한 번 더. 뭐야, 왜 내 초풍 안 빠져? <laughs> 오늘은 그냥 저의 온라인. <laughs> 근데 카즈야를 할까 해요. 요즘 조금 녹슬어가지고 다시 온라인에 발을 담글 때가 된 것 같아요. 서버 요즘 안 좋냐고요? 서버는 항상 안 좋았습니다. 훈련장에서 아무리 초풍을 연습해도 온라인에서의 상태에 따라서 초풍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바뀌기 때문에 이 느린 온라인의 버튼 입력을 적응을 해야 돼. 안녕 가논돌. 너무 무서운 말 하는 거 아니야? 잡아서 던져버리겠더래. 오. 어우. 나이스네요. 아, 세상에. 이상하다. 우리 난투는 클린해요 라고 방금 얘기했는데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<laughs> 샷. 어이구, 잡혔다. 이거는 못 돌아오겠다. <laughs> 3연승하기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일단은 우리 가논이랑 좀 즐거운 시간 좀 보내볼게요. 아이고. 뒤로 한번 던질게. 레이저 한번 쏠게. 잘가. 요즘 이렇게 뚝뚝 끊기는 렉보다는 버튼이 좀 느리게 눌리는 렉이 많은 것 같아요. 사람들의 인터넷 자체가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마도 뭐랄까나 서버 자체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의 인터넷은 개선이 됐긴 한데 서버 자체가 느려가지고 나오는 문제인지 잘은 모르겠어요. 특수잡기? 아, 특수잡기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업비로 피하기. 조커가 참 빠른데 나중에 파워까지 생겨버리니 대처하기가 참 힘들죠. 컷.
오, 나 이거 킬이 나올 줄 몰랐는데. <laughs> 아, 카즈야의 킬각을 예상할 수가 없어. 내가 쓰고 있긴 한데 예상할 수가 없어. 조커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꺾기 킬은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나 락이면 잡을 수는 있겠죠? 이름은 호무라인데 근육질이라고요? 칼을 안 들었잖아. 난 그걸로 만족해. <laughs> 아, 아, 한 번 더. 뭐야, 뭐야, 왜 내 초풍 안 빠져? <laughs> 초풍 3개 맞히고 마지막 초풍이 실패하다니. 마지막 바깥쪽 SDI 때문에 제 up smash가 안 맞았어요. 그게 실패 요인 중 하나인데 잘 피하셨는데요? 그게 있어요. 가노노 할 때는 제가 항상 지금 자기가 이기고 있어도 이긴 게 아니다, 금방 역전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카즈야는 반대예요. 내가 지금 지고 있어도 금방 이길 수 있다. 초풍이 안 나가는 거 보니까 너 살짝 렉이 있구나. <laughs> 레이저. 레이저. 꼬리. 참고로 꼬리 판정은 없습니다, 리자몽. 아니, 생각해보면은 칼캐들은 칼에 피격 판정이 없잖아. 사거리가 길어서 좋다인 것뿐만 아니라 칼 자체에는 피격 판정이 없기 때문에 주먹으로 싸우는 애들은 주먹을 휘두르다가 그 휘두른 주먹에 피격 판정이 있어서 오히려 내가 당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칼캐들은 그런 게 거의 없죠? 그런 의미에서 뮤츠는 칼캐랑 비교하면 얼마나 슬프냐 이 말이야. 칼캐들도 칼에 피격 판정이 있어야 돼. 심지어 호무라 히카리는 칼의 정령이니까 그 칼에 피격 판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것보다도 미에미에는 피격 판정이 있니? 너 그거 주먹이잖아. 아잉 어잉 아잉. 아하하하. 야! 너의 슈퍼아머 매우 기분이가 나쁘다 이 말이야. 아, 뒤로 던지지 말아줘. 응, 야! 하! 아! 어차피 멀어가지고 떨어져 죽을 것 같긴 하지만 본인이 오셔가지고 그렇게까지 얘기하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? 와, 이걸 돌아오네? 내 회심의 콤보였는데 말이야. <laughs> 크리는 꼭 한 번씩 나온단 말이지? 도망가지 마. 맞서 싸워.
우와. 와! <laughs> 야, 모으기라고 해도 저거를 깨트리면 어떡하냐! 심지어 크리티컬이야! 나 풀 쉴드였던 것 같은데. 깔끔하게 초풍. 그 특수잡기로 나도 킬을 하고 싶은데 뭐랄까 초풍각이 너무 깔끔하게 보여가지고 자꾸 <laughs> 못하고 있어. 개인적으로 리메이크를 바라는 캐릭터요. 당연히 우리 <laughs> 가논돌프의 <laughs> 왕놈 가논, 왕놈 가논은 칼캐 그 이상의 그 무언가 모든 걸 갖고 있습니다. 내가 무슨 콤보 했는지 모르겠어. 나 그냥 무지성으로 눌렀어. <laughs> 이게 진짜 무지성이지. <laughs> 초풍을 하면 킬을 바로 할 수 있긴 한데 우린 잡기 킬을 해 노려볼게요. 아. 아. 에이, 모르겠다. <laughs> 마침 이 캐릭터가 나와서 얘기하는 건데 항상 저렇게 숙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초풍이 잘 안 맞아. 몇몇 캐릭터들, 키가 낮은 캐릭터들은 초풍이 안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수그리고 있는 커비나든가. 봐봐요, 봐봐요. <laughs> 안 맞잖아. 비슷하게 몸 자체가 좀 낮은 더컨트도 키가 낮아가지고 초풍이 잘 안 맞습니다. 오야. <laughs> 방금도 초풍이 맞았어야 되는데 <laughs> 안 맞아. 조조? 노란색 조조니까. 안 돼. 나는 쟤한테 도달할 수 없어. <laughs> 난 새총에 의해 저놈한테 도달할 수가 없었다. 그 또리야. 너는 복귀가 좋아가지고 잡기를 해도 의미가 없구나. 참고로 이렇게 내신권으로도 토용을 깰 수 있고요. 앞틸트로도 깰 수가 있긴 한데 제일 재밌는 거는 카즈야 반사기죠. 우종 좌종으로 저 토용을 반사하면은 토용이 바닥에서 반대 방향으로 좀 질질 끌고 있습니다. 아, 반사 데미지까지 들어간 건가 방금? 토용은 안 맞은 것 같은데 말이죠. 아, 새총을 반사했구나. 띠용.